숙식 노가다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생활을 하는지 좀 적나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9년간의 사업 실패 이후 생존을 위해 무엇이든 하는 우아한 생존기입니다. 전주에서 약 3시간 반을 이동해야 도착하는 영덕입니다. 영덕 대게 다 아시죠? 여기서 한 달 조금 넘게 숙식을 하며 일하고 왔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일도 일이지만 숙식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본편을 진행하기 전에 숙식편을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우선 정말 말 그대로 방은 원룸이에요. 주방이랑 화장실 쪽이 이 중문으로 분리되어 있고요. 그 외에는 정말 TV 한 개 있는 원룸입니다. 그리고 베개랑 매트는 제가 집에서 갖고 온 거. 그리고 바로 오자마자 빨래를 돌렸습니다. 편집하려고 노트북도 챙겨왔습니다. 아, 그리고 이 방은 저희 같은 페인트팀 그분이랑 둘이서 같이 쓸 건데 오늘 넘어옵니다. 그분은. 원래 예전 같았으면은 밥을 다 사 먹었는데 뭐 주방도 있고 또 근처에 딱히 맛있는 집이 크게 없다 그래요. 그래서 한 번씩 식자재 마트에서 재료를 사다가 고기도 구워 먹고 밥솥으로 밥도 해 먹고 하자고는 했어요. 실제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우선은 밥 먹기 전까지 좀 쉬기로 했습니다. 앞으로도 나오겠지만 정말 쉴 때에는 할 게 없어요. 물론 전주 집에서도 특별한 게 없지만 여긴 진짜 단조로워요. 노트북 좀 하면서 뒹굴거리다가 저녁 먹으러 갑니다. 저녁은 여기 이사님이랑 같이 해서 밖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밥 먹는 장면에서 다양한 분들이 있다가 없었다가 하겠지만 영상의 핵심 멤버는 옆에 계신 형님과 잠시 후 소개될 룸메이트 정도입니다. 밥 먹고 옷걸이 좀 사면서 좀 산책하는 길이에요. 비도 오고 굉장히 걷기 좋은 날씨입니다. 이렇게 밖에서 밥을 먹고 와도 숙소를 오면 할 게 없다 보니 대체로 한 잔을 더 마셔요. 그리고 마시면서 각자 할 일을 합니다. 저는 게임을, 형님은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보는 식으로요. 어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이, 먼 거리 반갑습니다.
함부로 올 때가 아니야.
<laughs>
아, 그 분단 말이야 그거.
이 세 명이 평택에서도 12일간 같이 일했었고 페인트팀이라 주로 함께 숙소를 쓰면서 밥도 같이 먹습니다. 출근 중입니다. 오전 작업 끝나고 지금 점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점심은 숙소 근처에 있는 한식 뷔페집으로 자주 가요. 여기는 저희 외에도 작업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오는데 음식 하나하나 진짜 다 맛있습니다. 영덕에서 먹은 것들 중에 여기가 제일 생각나요. 작업 끝. 아, 할 게 더 있어요? 아직도 일 안 끝났다고? 오늘 저녁은 숙소에서 먹기로 해서 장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주문한 그릴이 도착했습니다. 조립하고 이걸로 고기를 구워 술 한잔 하며 먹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맛있게 먹는 장면만 나오겠지만 사실 힘들게 일하고 와서 준비하고 해먹고 뒷정리하는 게 진짜 만만한 일이 아니에요. 이날이 해먹은 건 처음이었는데 꽤나 힘들더라고요. 4일차 출근 중입니다. 이날 점심은 새로운 곳으로 가서 간단히 백반으로 때웠고 작업 끝. 숙소를 돌아와 씻고 밥 먹기 전까지 좀 쉬어줍니다. 그저께 왔던 갈비집이에요.
거기가 거의
어우, 잘 챙겨 이거. Good. <laughs> 야무지게 먹고 숙소로 돌아와 영화도 보고 게임도 하면서 맥주 한 잔 더 했습니다. 5일차 출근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밥 4줄 포장해주세요. 네. 아침부터 일하기 전에 바다도 보고. 역시 바다는 동해바다가 짱이에요. 야, 좋다. 아침에 김밥만 먹으면서도 굉장히 운치가 있습니다. 어제 새로운 팀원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한동안 같이 일하고 같이 밥 먹습니다. 오늘 대게 먹을 거잖아요.
그래.
오늘은 3병 채워야지 그래도.
되게 먹을 거 안에 있나?
그래서
원래 인당 한 마리씩 먹으려고 그랬었잖아.
근데 뭐
그 인당 2인분 하나 또 대원에도 있고.
제가 이면 형이 한 2.5 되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아니 나 이가 안 좋아서 그렇게 못 먹어.
저를 능가해요 확실히. 오늘은 대게를 쪄먹기로 해서 지금 찜기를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형님이. 지금 찜기 새 거라서 설거지 좀 해서 올라갈게요. 좋은 냄새.
먹지 나는.
한 마리도 안 시들어 가려나? 따뜻하게 더 맛있긴 하죠. 매일 일하고 매일 술 마시니 항상 피곤해요. 그래서 틈만 나면 조금씩 쉬어줍니다.
어. 아 용인에서
다리가 너무 길어. 놔둬?
진짜 먹방이요, 먹방.
연예인이야 거의. 먹고 놀고 이런 거 가지고.
대게를 먹고 부족한 배는 치킨으로 채워줘요. 여기 배달을 하는 곳이 별로 없다 보니까 뭐 시킬 게 없기도 해요.
지금은 알고 그 남자 아이돌하고 사진 찍혀가지고.
그 다른 남자애 막 어 맞아. 그게 뭐지?
참고로 저는 나는 솔로 보면서 술 마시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6일차 출근 중입니다. 오늘도 바다를 보며 아침을 먹고 점식은 한식 뷔페, 저녁은 뒷고기집으로 왔습니다.
3대 부장이.
영상을 보면 이제 슬슬 아시겠지만 대부분 고기를 제가 구워요. 그 이유로는 일단 원래에도 고깃집 가면 제가 항상 구우려는 스타일이긴 한데 또 제가 막내이기도 합니다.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최소 저보다 10살 이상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려고 하는데 사실 일 끝나고 주에 너댓 번 고기를 구우려니 힘든 건 어쩔 수 없긴 해요. 아참, 그리고 이 중에서는 제가 제일 많이 먹기도 합니다. 전 제가 많이 먹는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함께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제가 많이 먹는다 하더라고요. 인정을 할까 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많이 먹는 편은 아니에요. 네, 근처에 맥주 한 잔 더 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시장을 가로질러 가고 있는데 오늘이 10월 18일이거든요. 굉장히 밤에 걷기 좋은 날씨입니다.
나는 형이 해준다고 생각해 도와주러 온 거야. 우리가 못하면 형이 도와줘.
생맥주 좀 주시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린 서로. 오늘은 오랜만에 쉬는 날입니다. 아니, 정확히는 여기 와서 처음으로 쉬는 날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잠도 좀 자고 뒹굴거리기도 했는데 이렇게만 하루를 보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주변에 뭐 시에서 운영하는 운동하는 시설이 있는 곳이 있다고 들었어요. 우선 한번 거기부터 어떤지 좀 보고 오려고 합니다. 지금 10월 중순이 넘었는데 이게 지금도 붙어 있어요. 운영을 안 하나? 헛걸음했습니다. 정보를 얻어갈 수 있는 게 없어요. 나중에 한번 다시 와봐야겠네. 평일에. 네, 지금 주말이라 그럴 수도 있어요. 날씨가 장난 아니에요. 바람이 엄청 셉니다. 와, 진짜 우산을 필 수가 없습니다. 이거 완전 다 부러지게 생겼어. 날씨 때문에 일을 쉬는 거기도 해요. 날씨가 안 좋은 날은 일을 못하기 때문에 모든 쉬는 날은 100% 날씨가 안 좋아요. 그래서 쉬는 날 진짜로 할 게 더 없어요. 과자를 좀 먹으면서 게임을 하다가 점심은 또 한식 뷔페를 먹고 드라이브 겸 근처를 왔습니다. 밥 먹고 오징어 사러 왔습니다. 와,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로. 하루 종일 숙소에만 있어야겠습니다. 저녁은 근처 코다리집으로 왔어요. 사실 저는 코다리를 생전 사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어릴 때 급식이나 군대에서 가끔 먹어본 정도? 이거 꽤 맛있더라고요. 이제 9시가 조금 넘었는데 할 게 너무 없어요. 적당히 좀 쉬다가 잘게요. 휴일인데 이제 할 게 없네. 작업 끝! 내일 비가 많이 온다 그래서 일을 쉬거든요. 그래서 오늘 밤에 회식하기로 했습니다. 뒷고기집에서 오늘도 고기를 굽고 양껏 먹어줍니다. 원래도 술을 좋아하는 편이지만 육체 노동을 하고 마시는 술은 정말로 2배는 더 맛있습니다.
물론 뭐 결과는 아니 그때는 같이 먹고 내 목소리가
내려왔죠. 그리고 숙소에서 맥주 한 잔 더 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오늘은 이사를 하는 날이에요. 원룸 두 개를 투룸으로 합치기로 했어요. 짐을 옮기고 점심은 간단히 만두랑 라면으로 때웠어요. 후포항이라는 후포의 항? 후포항 <laughs> 뭐야 어렵네. 후포면에 있는 항인데 꽤나 수산시장이 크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가까운 항에서 회를 떠다가 저녁에 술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혹시 되게 싼 집? 준비됐 아니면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기랑 저 끝에 보세요. 대게 툭이랑 같이 한번 싸게 드립니다.
아, 웃겨. <laughs> 엄청 눈물 맞으시네. 이야, 진짜 이렇게 크다고? 이렇게 큰 게 쥐치래요. 와, 이렇게 큰 거 처음 봐요, 저는. 지금 뭐 내륙에서 이렇게 큰 쥐치를 볼 일이 없거든요.
오우.
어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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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힘이 어마어마하네.
아이고.
이렇게 많이 주신다고?
우와.
그럼 배 터지겠는데요? 저 세 접시가 다 저희 건데 저 회랑 한치까지 해서 10만원 정도로 엄청 싸게 샀어요. 비 오는 날이라 손님이 없다 보니 말도 안 되게 후하게 주시더라고요. 또 진짜 잘 드시긴 한다.
저녁이라며.
예?
저녁이라며.
저녁이야.
아, 그렇긴 하죠. 아니, 저희는 진짜로 제가 포장해오면서도 양이 너무 많아서 다 못 먹을 줄 알았어요. 근데 확실히 그 진민이 형님이 분발 주시네.
24일
저보다 두 배 잘 먹어요.
아, 나 이런 거 하는 거야? <laughs>
24일차 출근 중입니다. <laughs> 굉장하죠?
굉장하네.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일단 좀만 쉴게요. 뭐 먹지?
여기 뭐 중국집 괜찮은 데 있어? 계좌번호.
이날은 중국집 배달로 식사를 때웠습니다. 밥 먹고 아이돌을 보면서 좀 쉬다가 저녁에 롤 경기를 보면서 휴식을 취했습니다. 17일차 출근 중입니다. 오늘 지금 비가 와서 1시 반인데 퇴근을 하고 숙소로 이제 돌아갑니다. 숙소 왔다가 옷 갈아입고 지금 커피 좀 사러 가고 있습니다. 커피 좀 마시면서 운동하려고요. 방금 막걸리 사오라고 전화 왔어요. 아, 그리고 여기 온 김에 제가 꼭 먹어보고 싶었던 꽈배기집이 있었거든요. 여긴데 나온 김에 막걸리랑 같이 좀 사갈게요. 지금 운동하는 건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전 실제로 집에서 쉴 때 게임이나 뭘 보면서 맨몸 운동을 자주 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제 실제 쉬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저녁은 다 같이 모여 삼겹살을 구워 먹었고 역시나 굽는 건 저였습니다.
일단 물티나 짜고. 뭐라 이거. 그한 뭐 벌써 몇 번째야? 세 번째 지금. 처음 말해 근데. 이름 있는 애 나오는데 정서주? 어.
야, 그런 푼돈은 안 써. 그리고 취미로 하는 거야.
네.
짠하고 먹어야지. 지금 라면 먹을 때가 아니야.
몇 손도 와?
문어 넣은 라면까지 먹어주고 정리 후 또 역시나 다같이 한 잔 더 합니다. 술 다 먹고 정리한 다음에 너무 배불러서 이제 잠깐 산책으로 나왔어요. 아, 진짜로 집 가고 싶어요. 미치겠어요. 한 3일 잡아놓고 하루 종일 자면서 그냥 집에만 있고 싶어요. 25일차 출근 중입니다. 이제 횟집 가고 있습니다. 오늘 회 20만원어치 먹겠습니다. 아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좋다, 좋다.
저거는 소맥이 아닌데 저렇게 먹으면. 저건 그냥
아, 고맙습니다.
저거 그냥
스카이 기사도 문자 와가지고 돈 언제쯤이야? 언제쯤 나올 거야?
알아서 주겠지 뭐. 그러면 문자 보내.
아우, 좋다. 이제 진짜 작게 먹어야죠.
병현이 형 노래방도 안 데리고 가서.
빨리 쳐줘야
한번 바꿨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 하기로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일로 돌렸다고.
야, 딱 보니까 느꼈어요.
그래도 옥상을 하자.
대 한 번 더 먹을 수 있어.
아,
그래서 옥상을
<laughs> 보는 순간 느꼈어요. <laughs> 가능.
예, 가능.
네. <laughs> 가능이야, 가능.
뭐 하기로 했
막 아까 우리 김문영 과장 얘기 듣고 놀.
아니, 실측을 저랑
고깃집이 많은 것 같아요.
나 힘들대, 나
막회밖에 안 팔아요. 빵 맛있어요. 아, 그 시장 가면 막회밖에 안 판다는 게 뭐야? 할매들 포항 입구에.
아, 알뜰.
아, 김천도 몰라요?
김천 몰라? 구미 가기 전에.
아, 촌놈이네.
문호를 안 가니까.
말은 야심차게 했지만 눈치가 살짝 보여서 회 두 판까지 못 시키고 있는 선에서 최대한 야무지게 먹었어요.
만세 광장이 있어요, 여기.
예, 예. 아, 광장 있어요?
네. 예전에 3일절에 만세 불렀다고 이렇게.
아. <laughs> 그리고 2차로 맥주집에서 가볍게 한잔했습니다. 포장해서 들어가는 중이에요.
지금 법인도 갖고 있고.
마지막으로 포장해온 안주로 숙소에서 3차까지.
<laughs> 죽었나?
와, 진짜 피곤했었네요. 27일차 작업 끝. 여기는 점심에 먹던 뷔페에서 저녁에는 술도 팔거든요. 이 알탕이 진짜 맛있어서 소주가 술술 들어갑니다.
신발도 대충 신고.
감사합니다.
선행범이 공연한다고.
가면 있으면 매일, 매일 먹을 수 있어요.
야, 네가 입수해. <laughs>
잠깐만, 근데 이거는 어디 차려야 이제 저희 같이 이제. 그리고 볶음밥이 최고예요. 이날은 유일하게 날씨가 좋은데도 일을 쉬어서 나들이를 가기로 했습니다. 약간 지금 무슨 느낌이냐면은 어릴 때 한 번씩 그 주말에 부모님이 그 산 보러 가자고 그러면 이제 뒤에 앉아가지고 무미건조하게 산 보고 있고 <laughs> 부모님은 자연 좀 보라고 너무 좋다고.
부모님의 뒤통수만 볼 수 있는 거야.
<laughs> 그쵸. 여기가 주황산입니다. 날씨 좋은 날 처음으로 쉬어요. 그래서 뭔가 느낌이 진짜 군대에 있다가 휴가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남자 3명이서 왔습니다. 지금이 목요일 오전 10시 반인데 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어휴, 감사합니다.
네, 땅콩입니다.
네.
땅콩 맛있어.
오. 졸기. 아유, 고양이들이 자유롭네. 와, 절 냄새 좋다. 나무도 기깔 나는데? 폭포가 몇 개가 있는 거야? 이게 슬리퍼 신고 가기에는 코스가 좀 기네요. 아차. 뭐, 한 이쯤에다가 스무스하게 밥 먹으러 가봅시다. 안녕.
네, 땅콩도 맛보시고 가세요.
걷다 보면은 계속 먹을 게 생겨요. 자,
뭐 좀 사갈까? 그럴까? 그러자. 뭐 찌면 아니 너무 많이 주는데?
야무지게 먹어야겠네.
더덕도 나오고.
접시 하나 있다 다.
오빠 이거 치워요 이거.
이거 치워? 이거 치워요?
먹 뿌리지 말고.
<laughs> 아, 예, 예.
나중에 먹고 하세요.
아, 속이 싹 시원하네.
아, 예. 찌개가 너무 깔끔하게 좋네요.
내가 강구로 넘어가는 거 같아.
밥 먹고 카페를 와서 커피 한잔하고 저녁은 근처 시장에서 장을 보아 먹기로 했습니다.
고양이가.
인형같이 있어 고양이가.
두 마리 주세요.
안녕. 그리고 돌아가는 길에 들른 간이 편의점이에요. 근데 진짜 상상도 못하게 view가 미쳤더라고요.
저쪽으로 해서.
저녁은 장봐온 조개를 쪄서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그냥 그게 제 마음이니까 이성적인 것보다는.
생략한 날들도 많지만 보여드린 것과 다 똑같아요. 이렇게 숙식 노가다에서 숙식은 말 그대로 술식입니다. 모든 게 술로 이루어져 있어요.